연립방정식의 해가 x equal 알파, 여기를 바꿀게요. Y equal 베타일 때 절대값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값을 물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첫 번째 식 얘는 다시 적으면 y equal 3 마이너스 x가 되고 얘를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x제곱에 3 마이너스 x 더하기 x의 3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은 6이 되죠. 따라서 얘를 전개를 하면 3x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x의 3, 9 마이너스 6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6은 0. 따라서 3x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 더하기 9x 마이너스 6x제곱 더하기 x세제곱 마이너스 6은 0이 되고, 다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9x 마이너스 6은 0이 되겠죠. 그리고 양변에다가 마이너스 3을 나눠주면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는 0. 얘는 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 equal 0으로 인수분해 가능하고, 따라서 x의 값은 1 또는 2가 되겠죠. 그래서 x가 1일 때는 y의 값은 2가 되고 x의 값이 2일 때는 y의 값이 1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묻는 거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이니까 결국에는 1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